자, 다음은 예, 포타슘 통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포타슘 통로는 소듐 통로만큼 그러니까 많은 숫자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종류는 훨씬 더 다양합니다. 소듐 통로는 뭐 한 종류밖에 존재하지 않지만 포타슘 통로는 굉장히 많은 종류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심장의 안정막 전위, 그 다음에 활동 전위의 재분극, 빠른 재분극 여러 가지 단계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포타슘 통로는 분자 구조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에이티피와 아데노신, 아세틸콜린 등에 의해서 개폐가 조절되는 inward rectifier, 그 다음 voltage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 voltage dependent, 여기에는 transient outward, delayed rectifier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 어, 최근에 어, 발표된 two pore 포타슘 통로도 어, 한 종류가 있습니다. 물론 이 two pore 포타슘 통로에 대한 부분은 아직도 뭐 어, 밝혀질 부분이 많이 있지만 일단 심장에서는 pH에 조절되는 그런 background current를 형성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inward rectifier에 대해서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케이아이알로 이렇게 표시를 되고, 되고 있고요. 어, 앞에서 제가 여섯 개의 transmembrane domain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는데 이 inward rectifier의 경우는 아주 특이적으로 두 개의 transmembrane domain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진화론적으로도 가장 오래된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고요. 어, 개폐는 전압에 의해서 조절이 되고 있, 습니다. 그리고 강한 inward rectifying 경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inward rectifier 어, 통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정막 전위 부분에서 굉장히 강한 inward rectification을 보이기 때문에 안정막 전위 형성과 그 다음 활동 전위의 마지막 재분극 형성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세틸콜린에 의해서 조절되는 inward rectifier는 부교감 신경에서 초래되는 심장 박동수 감소와 전도 속도 감소를 초래하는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포타슘 통로입니다. 어, 아주 유명한 스토리이기도 하지만 이 G protein 베타 감마 subunit에 의해서 이 통로는 조절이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Inhibitory G protein 베타 감마 subunit가 이 통로와 결합을 하게 되면 포타슘 유출과 막전위 과분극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 이제 유명한 통로가 에이티피 sensitive 포타슘 통로죠. 어, 케이알 육 점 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통로는 전기 신호와 대사 상태를 연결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세포 내 에이티피 농도에서는 이 통로는 닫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티피와 에이디피 비율의 변화라든지 산증이라든지 산화성 자극이라든지 이런 자극이 왔을 때는 이 통로는 활성화가 돼서 포타슘을 세포 밖으로 이동을 시켜서 과분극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세포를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심장근 세포의 허혈과 허혈 전 처치 등 이런 곳에서 아주 중요하게 작용하는 통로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두 번째 포타슘 통로의 종류인 voltage dependent 포타슘 통로가 되겠습니다. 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소듐 통로와 칼슘 통로와 구조적으로 거의 유사합니다. 여섯 개의 세포막 횡단 영역을 가지고 있, 있고요. 네 개가 모여서 하나의 통로를 이제 완전한 통로를 만들게 되고 있, 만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포타슘 통로는 이 비활성화가 되는 과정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두 가지 형태의 비활성화 과정이 있습니다. 하나가 N형, 하나는 C형 비활성화인데요. N형 비활성화는 우리가 소위 다른 말로 구슬 및 사슬, ball and chain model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아미노 말단이 포타슘 통로의 구멍을 막아버리는 이런 형태의 비활성화 과정을 얘기합니다. C형 비활성화 과정은 통로의 바깥 구멍이 마치 카메라의 셔터가 닫히는 것과 같이 이렇게 닫혀버리는 이런 형태를 우리가 C형 비활성화라고 합니다. 이 포타슘 통로 역시 소듐 통로나 칼슘 통로와 마찬가지로 보조 소단위 beta subunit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voltage dependent 포타슘 통로의 대표적인 예가 transient outward potassium current, delayed rectifier potassium current 두 가지 종류입니다. Transient outward potassium current는 빠른 활성화 및 비활성화의 특징을 보이고 있고요. 심실활동 전위의 일시기 재분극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이런 transient outward current는 칼슘의 비의존적인 것과 칼슘의 의존적인 두 가지 형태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인간의 경우는 주로 케이브이 사 점 삼이 주로 이제 관여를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재분극에 관여하는 delayed rectifier potassium 통로는 빠른 구, 구성 요소 아이케이알과 느린 구성 요소 아이케이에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 복합 전류입니다. 우리가 이제 hERG 통로는 심장 부정맥과 관련돼서 많이들 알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이케이알을 형성하는 데 관여하는 통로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 허그의 돌연변이라든지 칼륨의 변화, 농도 변화라든지 약물에 의해서 이놈의 여러 가지 전기생리학적 특징은 바뀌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활동 전이의 기간이 바뀌게 되고 그로 인해 또 역시 부정맥을 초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맥 확인을 하기 위한 약물 검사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런 통로이기도 합니다. 빠른 통로 중에 굉장히 빠른 놈이 있습니다. 아이케이유알이라고, Ultra Rapid라고 해서 아이케이유알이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요. 케이씨엔에이 파이브로 표시되며 매우 빠른 활성화와 아주 강한 outward rectification, 느린 비활성화, 퀴니딘에 대한 민감성 이런 특징을 보이고 있고요. 심실 위 부정맥 치료를 위한 약리적 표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예, 마지막 포타슘 통로는 two-pore 포타슘 통로입니다. 네 개의 세포막 횡단 영역에 두 개의 pore unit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케이씨엔제이로 분류되고 있고요. 어, 심장에서는 산에 의해서 활성화되는 task가 어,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놈의 특징은 전압 및 시간 의존성이 거의 없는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고요. 아마도 심장의 background current를 만드는데 관여를 하지 않겠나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